언니 시작할게요. 명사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명사라고 부르죠. 명사는 문장 맨 앞에 쓰시면 돼요. 그 많은 명사들 중에서 김밥을 가지고 해볼게요. 문장 맨 앞에 쓴다라고 해도 되지만 간단하게 주어라고 부르시면 돼요. 명사는 세 번째 자리에 써주시면 돼요. 세 번째 자리에 쓴다라고 해도 되지만 간단하게 목적어라고 부르시면 돼요. This is, 이것은 이렇게 시작했으면 이 뒤에 써야 할 말은 이것이 무엇인지 이것에 대한 설명이 들어와야 되죠. 이런 설명을 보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주어일 때는 은는 이 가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김밥 tastes great. 김밥은 김밥이 정말 맛있다. 목적어는 을이나 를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We enjoy 김밥. 우리는 김밥을 즐긴다. 보어는 간단한 설명이에요. 그러면 똑같이 세 번째 자리에 쓰고 똑같은 김밥인데 여기 김밥은 목적어라고 부르고 여기 김밥은 보어라고 부르죠. 해석을 볼게요. We enjoy 김밥. 우리는 김밥을 즐긴다. 여기 김밥은 을로 해석되기 때문에 목적어라고 부르고 This is 김밥. 여기 김밥은 이것이 김밥이다 라고 설명해 주는 말이기 때문에 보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명사는 여기와 같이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여지고 있어요.
구라고 하면 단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단어가 뭉쳐진 덩어리를 말해요. 그 덩어리를 만들어 볼게요. Swim, 수영하다. 다로 해석되기 때문에 동사라고 부르죠. to를 붙이게 되면 수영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수영하는 것으로 바뀌게 돼요. 이름도 동사가 아니라 to 부정사로 바뀌게 돼요. 단어를 하나 더 붙일게요. How는 의문문을 만들 때 쓰죠. How와 같이 의문문을 만들 때 쓰는 단어들을 의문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의문사 how와 to 부정사를 한 덩어리 구로 만들었어요. 이때의 뜻은 어떻게 해야 할지 뭐뭐 하는 방법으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의문사와 to 부정사를 한 덩어리로 만든 이 구를 가지고 문장에 써볼게요. 주어를 쓰는 자리, 동사를 쓰는 자리, 목적어 보어를 쓰는 자리에 이 구를 넣어서 써볼게요. 이 구를 주어 자리에 쓴 것은 이 구 전체가 주어라는 뜻이죠. 그러면 은는 이 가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How to swim. 어떻게 수영해야 할지는 어떻게 수영해야 할지가. How to swim is not easy. 어떻게 수영해야 할지는 쉽지 않다. 주어로 써주고 있어요. We learned how to swim. 우리는 어떻게 수영해야 할지를 배웠다. 수영하는 방법을 배웠다. 목적어로 사용하고 있어요.
The problem is how to swim. 문제는 어떻게 수영하느냐이다 해서 보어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의문사 how와 to 부정사 덩어리 구를 가지고 주어와 목적어와 보어로 사용하는 문장을 해봤어요. 또 해볼게요. 또 덩어리 구를 만들어 볼게요. Use 사용하다. 다로 끝나기 때문에 동사죠. to를 붙이게 되면 사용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사용하는 것, to 부정사가 되죠. 의문사를 붙일게요. How to use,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라는 덩어리 구가 됐어요. 완성해 볼게요. She explained to me how to use the vacuum. 그녀는 나에게 어떻게 진공청소기를 사용해야 할지를 설명해 주었다. 목적어로 사용한 문장이에요. 의문사와 to 부정사 덩어리를 주어, 목적어, 보어로 사용할 수도 있고 가장 자연스럽게 목적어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이 문장은 바꿔 쓸 수도 있죠. She explained to me how I should use the vacuum. 그녀는 나에게 진공청소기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주었다. 또 해볼게요. Cook, 요리하다. 다로 끝나기 때문에 동사죠. to를 붙이게 되면 요리하다가 아니라 요리하는 것, to 부정사가 되죠. 의문사를 붙일게요.
How to cook, 어떻게 요리해야 할지라는 구 덩어리가 됐어요. 완성해 볼게요. She taught me how to cook 된장찌개. 그녀는 나에게 된장찌개 요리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다. 역시 목적어로 사용하고 있어요. How to cook은 바꿔 쓸 수도 있죠. She taught me how I should cook 된장찌개. 그녀는 나에게 된장찌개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다. 그래서 구는 단어 하나가 아니라 몇 개의 단어가 뭉쳐진 덩어리예요. 그 구를 오늘은 의문사 how와 to 부정사를 합쳐서 구로 만들어서 명사와 같이 주어, 목적어, 보어로 사용하는 명사 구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 뵐게요.